예, 마침 그 예산정책처 말씀, 말씀까지 같이 해주셨는데요. 그런 일들이 오히려 야당 출신 국회의장이니까 힘있게 이제 하실 수 있었단 말씀이시죠.
그럼
그 국회 예산정책처가 이천사 년 삼월에 개청식을 하고, 어, 이런 적이 있는데, 이, 아까 이제 잠깐씩 말씀은 해주셨지만 조금 구체적으로 굳이 이 정책처를 신설하시려고 하셨던 이유와 과정을 말씀해 주십시오.
에, 예산정책처를 에, 내가 만든 것은 내가 어, 예산심의를 많이 해봤지만은 국회 예산심의라는 것이 예산의 내용을 알고 심의를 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음. 수박 그달기로 넘어갑니다. 선거에 의해서 당선된 사람이 회계 전문, 예산의 전문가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내가 그걸 만들기로 했는데, 내가 예산정책처를 만들려고 결심을 딱 하고 얘기를 꺼내니까 정부에서 확 반발이 오는 겁니다. 곤란하다, 못 만든다. 그래서 내가 맨 먼저 한 거 뭐냐면 기자실에 갔어요. 기자들 좀 모아라. 의장이 할 말이 있다. 기자들 모였어요. 에, 내가 여러분에게 오늘 온 것은 내 살아온 국회의원 생활을 고백하기 위해서 나왔다.
네.
내가 육선 의원이니까 이십사 년 동안에 일 년에 추경 본예산 결산 세 번만 한다 하더라도 칠십 분이 넘는 예산 심의를 해봤다. 근데 단 한 번도 예산의 내용을 알고 예산을 심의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다라는 사실을 기자 여러분에게 내가 고백하려고 나왔다. 다시 내 같은 국회의원이 태어나서는 안 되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에게 예산이 어떻게 집행이 되고 어떻게 결과가 나타났고 하는 그걸 전문가들이 조사를 해서 국회의원들에게 자료를 제공해주는 미국의 씨비오와 같은 기구를 우리나라도 만들려고 한다. 기자 여러분들 도와주길 바란다. 정부는 이걸 반대한다. 자기 뒷구멍을 파니까. 기자들이 도와주겠다라고 내가 호응을 받았어요.
네.
그리고 이랬는데 청와대에서 반대하고 국무총리실에서 반대하고 예산정책처에서 반대하고 여당에서 반대하고, 그래서 이걸 이겨내느라고 마침 예산정책처 장관이 내 부산조약 후배인데 내 불러가지고 내가 기합을 대기 줬어요. 국무총리, 국무, 국무조정실장을 의장 방에 불러가지고 만약에 반대하면 내가 그냥 안 되겠다고. 청와대에 전화해가지고 만약에 방해하면 가만두겠다고. 이래가지고 일 년에 걸쳐가지고 이 예산정책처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국회의원들이 보는 예산심의할 때 보는 자료는 전부 예산정책처 자료 보는 거예요.
그 전문가입니다. 이, 저, 이 강목맹세서 일반 맹세, 회계, 특별회계 다 보는 국회의원이 없어요. 그걸 볼 수 있는 능력 있는 보좌관이 없어요. 그건 최소한 회계학을 전문으로 한 사람들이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백 명이 되는 그 유명한 그 저 공부한 회계학자들이 모여가지고 그걸 삼백육십 일 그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제일 국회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국민의 세금을 어떻게 쓰느냐를 감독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걸 그동안 감독을 안 한 거죠.
어,
어? 감시자 역할을 못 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걸 이제 만들었는데 얼마나 정부가 반발을 했겠습니까? 그걸 억지로 억지로 제가 만들어냈죠.
아, 그랬군요. 그때 뭐 지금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한 분 한 분 다 설득하는 이런 방식으로
아, 그럼요. 뭐 온갖 내 방법을 다 썼죠. 맞아.
그러셨군요. 아까 그 부의장님들하고 관계를 여쭸었는데요. 이따가 구체적인 사안이 나오면 또 말씀해 주시겠지만 당시 여야 원내 총무들 있지 않습니까?
예.
원내 대표들도 있었고 그분들하고 중요한 시기에 이렇게 조- 의사조율하고 뭐 설득하고 이런 적이 많이 있으셨죠?
근데 이 대한민국 국회법은 누더기와 같은 법입니다.
네.
그 왜, 누더기, 두, 누더기와 같은 법입니다.
뭐 하고 갔다. 아, 누더기. 아,
그 왜냐하면은 과거의 권위주의 체제 하에서 청와대가 이거 통과시키라 그러면 통과시키는데 앞장을 섰고, 에, 그야말로 국회를 존중한다거나 이런 게 전혀 없, 없었던 세대들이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국회의장은 청와대 말들고 날치기하고 뭐 별짓을 다, 다 한 겁니다. 특히 양원제가 아니고 단원제이기 때문에 그런 게 심했습니다.
네.
그래서 야당이 언제나 여당하고 싸움의 목적에는 국회법을 고치자는 겁니다. 음. 국회의장이 마음대로 못하게 하고 국회 다수결이 마음대로 못하게 하고 음. 이렇게 하기 위해서 자꾸 국회법을 고치는 겁니다. 그래서 국회법을 고치고 고치고 야당의 투쟁사는, 의회 안에서의 투쟁사는 국회법 고치는 투쟁사입니다. 그래서 국회의장의 권한 뒤에는 전부가 국회의장은 뭐뭐를 하는데 각 교섭단체의 협의하에서 한다. 각 교섭단체 대표와 협의한다는 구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국회의장의 권한은 하나도 없습니다. 협의하지 아니하고 발동할 수 있는 권한은 직권상정 이런 게 있었어요. 지금 그, 그것마저 없어졌어요.
음, 네. 네.
직권상정하고 경호권 발동, 네. 질서유지권 발동, 요거 외에는 전부 다 교섭단체 대표와 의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의장의 권한이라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각 당 총무하고 협의하지 아니하면 국회 운영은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렇다고 그 법을 무시할 수는 없고 해서 각 당 교섭단체 대표들하고 이거는 가까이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수시로 불러서 제가 의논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오늘 아침 에스비에스 아침에 그 방 하는데 그 뭐 그것도 뭐 누가 뭐 타협의 명수 뭐 박아무개라고 뭐 아침 누가 방송을 하던데 제가 각 당 총무 데리고 심지어는요, 뭐 밥 먹고 술 먹는 거 말 것도 없고 데리고 일요일 날 등산까지 다녔습니다, 내가.
총무들 데리고요.
네, 그 사진이 유명한 국회 사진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어,
등산 가서 산 위에 올라갔어. 야, 우리 잘해보자 말이야. 어? 무엇이든지 협의하고 타협하고 원만하게 이해를 처리하자. 어, 그래까지 했죠. 노력했는데 그게 뭐 그렇게 꼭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음? 정책을 가지고 대결을 하면은 쉬워요. 정책을 가지고 있는 게 상대를 헐기 위해서, 상대를, 상대방 의견을 반대하기 위해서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건 정치가 아니죠. 정치는 타협의 예술인데, 정치는 뭐냐면요. 정당이라는 거와 정치는 뭐냐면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 저 사람의 주장이 내 주장보다도 옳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 전제하에서 이루어진 게 정치 아닙니까?
네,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대화해야죠. 그리고 타협해야죠.
네,
서로 배려해야죠. 그런 게 없는 정치란 말이죠. 삭막하게 그지없네. 정치의 본질에서 벗어난 정치란 말이에요, 지금 이제.
음,
그래서 그걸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뭐 그런 우리, 우리 아직도 그런 게 남아있는데 그게 관성이 남아있습니다, 이거.
음, 그렇죠.
야당은 싸우는 게 야당이고, 여당은 정부 편 드는 게 여당이고, 뭐 이상한 이런 관성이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 아까 이제 등산도 가고 그러셨다는데요. 진짜로 감정 대립이 막 심해지고 그러면, 그럴 때는 좀,
근데 이제 야당 원내 총무는 감정이 격화되면 의장이 불러도 안 가지요.
네, 네, 음,
너희는 뭐 똑같은 놈들 아니냐, 너그만. 그랬죠. 그 나는 우선 중립적인 위치에 설려서 노력을 많이 했으니까 그때 김근태 총무가 내하고 만자 그러면 꼭 와줬어요.
네,
그래가지고 고맙게 생각하는데, 에, 사회를 보다 보면은 왜 의장이 편파적으로 하느냐 아니냐 알, 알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오히려 나를 당선시킨 한나라당 쪽에서 막 의장 보고 막 고함 지르고 그래서 하니까, 아, 저 사람이 뭔가 좀 중립하려고 애를 쓴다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대화가 아주 자주 잘 됐죠.
네, 음, 네. 대표적으로 김근태 의장.
예, 예.
또 일- 너무 일찍 돌아가셨죠?
김근태가 국회, 국회의원들 이름이 명패를 한자에서 한글로 바꾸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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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한테 그렇게 제안 왔어요. 그 여당은 물어보면 여당은 반대예요.
네.
근데 내가 마지막에 여러 가지 문제점은 있지만은 내가 야당 주장을 받아들여 가지고 한글로 다 바꿔버렸어요, 내가.
어,
응? 그 문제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야당하고 대화가 잘 돼야만 국회가 잘 된단 말이에요.
네.
그 뭐 중요한 일도 아닌데 말이야. 내가 어, 받아줘 버리고 타협안 같은 거 나오면 야당 편 들어주고 말이죠.
음.
그래서 비교적 막 무난하게 지냈죠.
네. 지금 김근태 총무, 말- 원내 총무였죠. 저쪽 자민련은 김학원 씨였나요?
예, 김하고 있죠.
아, 주로는 그렇게. 그 다음에 당시 한나라당이었죠. 한나라당은 홍사덕 총무신가요?
홍사도. 예.
아, 아, 몇 차례 바뀌시죠.
아니 뭐 총무가 그동안 몇 차례 바뀌었죠. 예.
알겠습니다. 어, 좀 구체적으로 그 몇 가지 더 여쭙겠는데요. 이천이 년 칠월 삼십일일 이야기인데요. 당시 여성 국무총리 후보자였던 장상 그 후보자의 임명동의안이 부결이 됐었고요. 그다음에 한 달쯤 있다가 장대환 국무총리 후보자도 부결이 됐었는데 그때 이제 다수당인 한나라당에서 이런 그 상황을 리드를 했었나 봅니다. 그래서 어, 이럴 때 의장님께서는 좀 곤란하신 점은 없었는지.
근데 뭐 의장은 곤란할 게 없지요. 없는데 의장은 그 삼백 명의 의원들이 자유롭게 토론하고 자유롭게 의사개진을 하고 또 타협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고 그 자유로운 의사를 표출해서 또 표기를 하게 하고 그런 것이지 그 결정사항을 의장이 간섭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국무총리 인준안이 부결되느냐 가결되느냐는 문제하고는 내하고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예? 다만 과연 자유로운 토론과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투-, 의사를 결정할 수 있는 장은 제대로 만들어줬는가라는 책임이 의장한테 있을 뿐이지.
네.
그러니까 노무현 탄핵도 투표한 의원들이 다수가 탄핵했으면 의장은 그 선포만 하는 것이지 아무 문제, 문제가 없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의장하고의 연관해서 설명하기는 어려워요.
네.
근데 제가 기억, 더 중요한 얘기를 앞서서 이건 꼭 얘기를 해야 되는 얘기인데, 제가 국회, 국회의장의 독립성을 주장하고 국회의 독립성을 주장하면서 권력으로부터의 독립, 중앙당의 지나친 규율로부터 독립 얘기했는데, 앞부분은 우리 얘기하는 거 다 아는 건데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네, 네. 네.
국회를 누가 운영하느냐? 국회의원이 운영해야 되는 거예요.
네.
국회의원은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헌법기관입니다.
그렇죠.
그 사람들이 자율성을 가지고 국회를 운영해야 되는데, 국회를 지금 이제 누가 운영하느냐? 중앙당이 운영을 해요.
음.
아침 중앙당 회의에서 오늘 국회에서는 보이콧 해버려라, 퇴장해버려라, 파행해버려라. 아침 중앙당에서 결정해고 뭐 그대로 가는 거예요. 중앙당이 국회를 지배한단 말이에요. 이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네.
중앙당과 국회의원과의 관계는 있지만은 국회 운영은 국회의원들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국회 운영을 국회의원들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독립성, 자율성 얘기. 내가 주장하는 얘기 그렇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아침에 모여가지고 국회 원내 총무를 비롯한 원내 대책위원들이 모이든지 의원총회를 열든지 거기에서 의원들이 결정해야 되는데 중앙당의 국회의원도 아닌 당수를 비롯한 몇 사람들이 중앙당 회의를 열어가지고 오늘, 오늘은 이 법은 부결시키라. 음. 오늘 회의를 못, 못하게 해라. 불참해라. 그 결정하면 안 된다 이거죠.
네.
그래서 그거를 정착시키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문제를 가지고 내가 매일 토론하고 시비를 한 겁니다. 음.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중앙당의 지시를 안 받고 자율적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국회의원들이 왜 안 하느냐? 중앙당에서 공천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중앙당에서 당직 배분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중앙당에서 정치 자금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중앙당에서 일하라고 하는데 그래 안 하면 다음 공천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연계되어 있죠. 그러니까 공천권을 중앙당에서 가해서는 안 된다. 주민들에게 줘야 된다. 응? 그런 얘기와 연계되는 것이죠. 그래서 에, 내가 그걸 주장을 많이 함으로써 결과적으로 나타난 게 뭐냐면은 원내 총무라는 이름이 없어지고 원내 대표.
네, 네. 네. 대표.
요즘 원내 대표, 당대표잖아요. 네. 그래서 원내 대표라는 게 생겼습니다. 원내 대표 생기도 이 필요 없는 거지, 요즘. 원내 대표가 중앙당 총재하고 와서 뭐 전부 다 지시받고 오니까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인식들이, 국회의원들의 인식들이 아무리 공천권을 중앙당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국회의원의 독자성에 대한 스스로의 인식을 제고시켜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네. 아, 그렇게 알겠습니다.